계절입니다. 아, 산은 산야대로 어, 이제 단풍이 아름답고 또 들은 들대로 열매가 풍성하고 황금 물결을 이루는 그런 계절입니다. 아, 옛날에 극장에서 코미디 쇼를 하는데 공연을 하는 사람들이 잔뜩 와서 앉아 있는데 극장에 불이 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급하게 코, 코, 어, 코미디가 나와, 코미디 하는 그 사람이 나와서 불 났으니까 저 비상구로 순서대로 잘 나가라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다 웃더래요. 그런데 움직이지를 않더래요. 다시 나와가 뛰어갖고 와갖고 다시 얘기했지만 그래도 움직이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많은 사람이 웃다가 불에 타 죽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그런 예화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영적으로 심각한 얘기를 전하는데 그것은 바로 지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웃다가 받아들일 얘기가 아니고 농담으로 받아들일 얘기가 아니고 지옥보다 더 심각한 설교는 없습니다. 의사가 환자가 중병에 들면 수술을 해야 하는데 물론 고통스럽죠. 그래도 고통스러워도 수술을 해야 살 수가 있습니다. 목사는 영적 각성을 위해서 지옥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지옥을 모르면 내 심령이 강팍해지고 아, 세상이 지옥화되고 교회가 지옥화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지옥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늘 인식을 하고 살아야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왜 지옥을 만들었을까? 물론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었을 때에는 사람을 가두려고 벌 주려고 지옥을 만든 것이 아니라 악한 영들을 가두고 그 악한 영들을 벌 주려고 지옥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악한 영을 따라서 살아가다가 결국 지옥까지 같이 따라가는 것이 바로 그래서 지옥이 생긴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보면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곳이라 그랬습니다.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고 죽음 후에는 반드시 지옥과 천국으로 갑니다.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지옥 아니면 천국이고 천국 아니면 지옥이고 오직 그 두 길밖에는 길이 없습니다. 농사 짓는 사람이 봄에 뿌리고 여름에 가꾸고 그래서 가을에 수확을 하듯이 우리의 인생도 농사를 짓는 것인데 내가 한평생 무엇을 심었고 무엇을 거두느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옥 가는지도 모르고 있다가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만약에 지옥 가는 걸 안다 그러면 왜 예수를 안 믿었겠어요? 그러나 그냥 그냥 아, 자기가 행한 선한 일 한두 가지만은 기억하고, 나도 그래도 선하게 살았는데 내가 뭐 지옥 가겠느냐, 그러다가 지옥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천국에 대한 말보다 지옥에 대한 얘기가 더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느냐면 지옥은 구더기도 불에 타 죽지 않는다. 고통만 줄 뿐, 그 뜨거운 열기에 고통만 당하지 죽지는 않는 곳이 바로 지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도 누구든지 생명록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이 다 불못에 던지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지옥이 없다, 우리가 아, 큰 소리를 쳐도 죽음이 다가오는 그 순간 일 분만 지나면 바로 지옥을 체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지옥은 지옥이 있듯이 또한 천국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사람은 누구, 어, 누구나 본성적으로 천국을 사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물론 많은 이유가 있죠. 예수 믿는 이 땅에서도 우리가 뭐 복받고 할 일들을 많이 있고, 정말 예수 안 믿고 사는 삶이 얼마나 허황되고 또 얼마나 허무하고 하는 것을 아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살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천국 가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지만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 예수 믿는 목적, 그것은 천국 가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아, 저는 뭐 세계 여행을 거의 다 했습니다. 뭐 지구를 몇 바퀴를 아마 아, 일곱 여덟 바퀴를 돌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세계 여행을 많이 했는데, 뭐 아름다운 곳을 얘기하면 구석구석 지금도 머릿속에 가득 남아있는 많은 장소들이 있습니다. 노르웨이 같은데 대자연, 그냥 아, 천연림 그대로 옛날 창조됐을 때 그 모습 그대로 있는 그런 사람이 전혀 아, 발을 들이지 않았던 그런 대자연들, 또한 중국 같은데 기암 절벽 같은데 남태평양의 끝없는 바다, 스페인의 그 예술 작품 같은 거, 또 아, 알프스의 뭐 그, 어, 설경 같은 거, 천연 설경이죠. 만년설이죠. 스위스의 그 자연 속에 집들을 졌는데 그 조화를 잘 이루고 아름답게 진 그런 집들, 어떻게 보면 천국과 같이 그 아름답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수억만 개의 별 중에 하나의 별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지구가 그렇게 아름다운 것이 수없이 많이 있지만, 이거는 하늘을 보면 지구보다 큰 별들이 은하수계만 봐도 하여간 어, 별들이 얼마나 많으냐면 그게 모래알같이, 바다에 모래알같이 많아요. 잘 여러분들이 이해는 안 가겠지만 아무튼 바다에 모래알같이 별들이 많은 거예요. 그 중에 우리가 사는 지구라는 별, 조그만 별 하나를 보는데 그 안에도 그처럼 아름답고 황홀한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아, 우리가 어느 날 이제 천국을 사모하고 살다가 시온이라는 배를 타고 낮보다 더 밝은 천국에 들어가는 날이 있습니다. 그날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먼저 예수님 만나고 아, 예수님이 설명해 주셨던 천국보다 더 놀라운 그러한 것을 우리는 만나게 될 것입니다. 천국을 설명하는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언어 가지고는 어림도 없어요. 천국에 대한 그 아름다움을 설명하는 데는 우리가 갖고 있는 언어 갖고는 백분의 일도 그 언어를 우리가 표현할 수가 없어요. 옛날에 시바 여왕이 솔로몬 예루살렘 성전이 너무 아름답고 이스라엘이 아름답고 그 솔로몬 왕의 그 성전이 너무 아름답다고 소문을 그, 그, 어, 아, 그 부하들로부터 엄청나게 많이 들었어요. 거기를 갔다 온 부하들이 계속 아, 내가 직접 가봐야 되겠다. 아무리 그렇게 뭐 솔, 솔로몬 성전이 그렇게 아름답겠느냐. 그리고 사실 거기를 가봤어요. 가서 보고 난 다음에 그는 말하기를, 많은 신하들이 나한테 와가지고 이 성전이 이렇게 아름답다고 칭찬을 해서 뭐 그렇게 아름답겠느냐 와봤더니 그들이 말한 것보다 몇 배가 더 아름답더라 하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천국 가면 더 놀랍고 더 감탄할 일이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소경된 어린아이를 이제 어머니가 야, 꽃은 이렇게 생겼댄다, 새는 이렇게 생겼댄다, 하늘은 이렇게 아름답고 뭐 바다는 이렇고 쭉 설명을 해줬어요. 열다섯 살 때 개안 수술을 해갖고 눈을 떴어요. 눈을 떠서 보니까 어머니가 설명해 준 것보다 훨씬 오묘하고 아름다운 거예요. 어머니 왜 그렇게밖에 말하지 못했느냐, 이 아름다운 세계를. 그러나 우리가 갖고 있는 언어를 가지고 표현하는 것은 그것밖에 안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갈 천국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언어보다 훨씬 아름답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무리 설명을 해도 우리의 언어를 가지고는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천국은 우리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정말 감격스러운 그러한 것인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백 배, 만 배 더 놀라운 일들이 많은 곳이 바로 그 천국인 것입니다. 바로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집이 있는 그곳, 그곳은 정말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계실 집을 얼마나 더 아름답게 창조를 했겠어요. 예? 아, 그러니까 어, 그 아름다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우주, 우주에서 먼지와 같은 것입니다. 먼지와 같은 그런 한 핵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 그 광활한, 또 정말 우리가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아, 정말 코스모스 같이 아름다운 그 세계, 광활한 세계 속에 아, 작은 것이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아, 우리와 함께 아, 살 처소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 주님이 함께 살 처소, 바로 우리는 천국입니다. 우리가 갈 곳입니다. 그곳을, 아, 그곳은 없는 것이 없고 우리에게 늘 새로운 것과 경건한 일들이 가득한 그러한 곳입니다. 천국에 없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천국도 아니고 지옥도 아닙니다. 지금 이 세상은 중간지대입니다. 천국과 지옥을 가기 위해서 중간지대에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기쁠 때 그 천국의 한 모습을 맛보는 거고, 여기서 가장 고통스러울 때 그건 지옥의 한 부분을 맛보는 것입니다. 아, 그 천국에는 죄가 없습니다. 우리를 해롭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아, 죄와 우리를 해롭게 하는 것들은 천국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천국은 어떤 곳이냐 말하면서 밤이 없다고 말합니다. 어둠의 세력, 아, 누구나 흑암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문명국가라고 하지만, 그러나 아무리 밝게 하려고 해도 결국 어, 어디 한 구석에는 늘 어둠이 있고, 그리고 그림자가 있게 마, 이 세상은 그림자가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아, 대다수의 범죄가 밤에 이루어지고 악한 영들이 가장 활개치고 나서는 것이 어둠의 세력, 밤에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계시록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 성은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고 어린 양의 빛이 비치도다.
그러니까 태양이 비치면은 그림자가 생기지만 그곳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그리스도의 빛이 비치는 곳이다. 그래서 어둠이 없는 그런 곳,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가득한 곳, 그것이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그래서 밤이 없는 곳입니다. 두 번째로 천국은 고통이 없는 곳입니다. 고통은 두려운 것이죠. 세상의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기관들이 많이 있지만, 뭐 병원서부터 상담소부터 시술서 많은 그것이 있지만 인간의 고통은 갈수록 커지고 많아집니다. 너무 고통이 심해서 차라리 죽기를 원하는, 오죽하면 죽기까지 하겠습니까? 통증을 못 이기고 죽기까지 하겠습니까? 육신의 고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고통은 더 큽니다. 요 며칠 전에도 티비 보니까 우리 수정구에 있는 그 연예인이던데 그 어린아이가 자살을 하고 말았습니다. 자살을 할 때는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죽었겠어요. 그 정신적으로 얼마나 고통을 당했으면 그 자살을 하겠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정신적인 고통이죠. 어, 오해, 얼마나 많은 오해를 받았고 어, 그 오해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그렇겠느냐. 제가 지난 수요일 날 학교 가서 이렇게 강의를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출석을 막 부르려고 하는데 하나, 한 여학생이 이렇게 나오더니 저한테 귓속에다 대고 뭐라 그러냐면, 교수님 저 임신했어요. 아, 문자로 말씀드리려고 그러다가 직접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와서 말씀드려요. 어, 그러고 나가는데 제가 뻥했죠. 아니 <laughs> 임신, 그래서 임신 축하할 일이지만 아, 저 귓속말로 와가지고 그 학생들 많은 앞에서 저 임신했어요. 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뻥했죠. 내가 설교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나면 오늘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느냐고 오늘 설교 못 들을 거예요. 아, 왜 임신한 걸 목사님한테, 교수님한테 가서 얘기를 했지? 저 뭔 일이지? 무슨 썸싱이 있지? 여러분들의 생각이 얼마나 지금 많이 흐트러져 가겠어요. 예? 아니 그리고 또 아, 그렇게 임신했다고 문자나 턱 보내고 났으면 그 우리 집사람이 보면은 기절할는지도 몰라요. 아, 나 임신했어요. 그래서 병원 가요. 아, 그리고 아, 문자나 보내놨으면 또 얼마나 또 놀랄 거예요. 말은 안 하지만 속으로 지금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그러더니 들어가려고 그러더니 또 돌아서서 나오더니 왜 뭐라 그러냐면, 제가요 지금 아랫배가 통증이 와가지고 아 출석만 대답하고 그냥 나가니까 교수님 이해해 주세요. 그 말이에요, 그 말. 그 말을 하려고 그걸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출석 지금 아랫배가 통, 임신을 했는데 지금 통증이 와갖고 아무래도 병원을 가야겠는데 빠지면은 그 뭐 점수가 깎이니까 그러니까 와갖고 출석 대답은 하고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제가 나가더라도 이해를 해 주십시오 하는 말을 하는데 그걸 줄여서 말하니까 그렇게 말이 되고, 아 또 그러다 보니까 이건 얼마든지 오해할 소지가 얼마든지 많이 있는 거예요. 세상은 정말 이 오해할 소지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우리들이 쓰는 언어 속에는 얘가 왜 나한테 와서 임신한 걸 보고를 하지? 어? 그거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근데 이유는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인간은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너무나도 많이 있고, 오죽하면 죽기까지 하겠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그 죽기까지 하겠어요. 그러니까 정신적인 고통, 그런 고통들이 인간에게는 있다. 근데 그 천국에는 바로 그런 오해, 고통이 없다. 세 번째로 천국에 없는 것은 슬픔이 없다 그랬습니다. 아, 우리는 계속 슬픔을, 하루에 죽어가는 숫자들이 우리나라 수, 백성 숫자만큼 하루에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곳에마다 슬픔이 있는 것이죠. 사람이 죽는 그곳마다 슬픔이 있고 울음이 있는 것이죠. 슬픔이 없는 가정이 어디가 있어요? 우리가 만나서 좋은 얼굴로 인사를 하고 기뻐하지만 그 속에는, 그 뒤에는 언제나 슬픔이 숨겨져 있죠. 겉으로는 멀쩡하지만 다 가슴에 아픔을, 우리가 슬픔을 다 품고 살고 있죠. 아, 여러분은 언제가 가장 슬펐습니까? 우리에게는 다 슬픔의 아픔이 있죠. 상처가 있죠. 흔적이 있죠. 어렸을 때 부모를 잃은 슬픔, 가족을 잃은 슬픔, 그 슬픔들 우리에게 있지요. 지금도 교통사고로 수없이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고, 그곳에는 언제나 슬픔이 있고, 또한 천재지변으로, 또한 암이라는 진단을 받았을 때 그런 그 슬픔이 우리에게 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완전한 세상이 아니고 이 세상은 그런 슬픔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러나 천국은 슬픔이 없는 곳입니다.
여러분, 그 천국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 천국은 근심이 없는 곳입니다. 한평생 우리는 근심에 묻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밤을 잠을 못 이루고 그리고 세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심이 많이 생기면 우리는 믿는 사람들에게는 아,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로구나, 기도하시라는 사인이로구나, 그것을 깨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괜히 마음속에서부터 그 불안하고 근심이 생기고 왜 그것이 자꾸만 일어나는가? 그러면 그때는 엎드려서 기도하라. 하나님의 음성인 줄 들으시고 기도해서 이겨나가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그 근심을 품고 있으면 계속 쌓입니다. 점점 더 쌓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기도해서 그것을 풀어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은 시험이 없습니다. 물론 죄도 없습니다. 사단이 아담을 에덴 동산에서 유혹해서 그래가지고 아담이 넘어질 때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그 죄는 지금도 우리 속에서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그 씨앗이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피 속에 유전으로 그 죄를 우리가 품고 태어난 것입니다. 그것이 자라면 꽃이 되고 그것이 자라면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하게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인간의 본성에 그 피 속에 죄의 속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하게 사는 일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 죄값은 참으로 무서운 것입니다. 한 번의 인생을 방종하게 살면 거기서 또 헤어나오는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마치 살얼음 판을 디디고 빠진 것처럼 디디면 디딜수록 빠지듯이 바로 그와 같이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도와, 도우심을 구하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으로부터 해결함을 받는, 구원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을 붙잡고 주님과 가까이 가며 동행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시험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우리가 천국에 갈 수가 있습니다. 성령에 충만하면 마귀가 유혹하지 못합니다. 마귀가 보니까 자기보다 힘이 약하고 자기가 건들면 싫어질 것 같고 넘어질 것 같으니까 마귀가 유혹하고 달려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성령에 충만해 있으면 마귀가 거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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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어, 오지를 못합니다. 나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성령의 충만함으로 죄로부터의 자유함을 얻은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믿습니까? 그 진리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알면, 예수님을 가까이 하면, 예수님을 믿으면 악한 영이 가까이 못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은 바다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광풍이 없다는 말입니다. 풍랑이 없다, 파도가 없다는 말입니다. 갈릴리 호수에 강풍이 일어났을 때 예수님께서 잔잔하게 하셨습니다. 파도가 치는 곳에 휴식이 없습니다. 그곳에는 이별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예, 그거 참 아, 괴로운 것이죠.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사, 오 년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 집에를 못 가죠. 돈이 그 비행기 삭 때문에 못 가고 있을 때 그 서로 이별해 갖고 서로 그리워하고 애들도 그리워하고 막 서로 그리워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다가 어쩌다 방송국에서 초청을 해갖고 와서 만날 때 보면 눈물바다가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족이 만남, 그 이별이 얼마나 아픔인가 우리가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애들이 헤어질 때에도 공항에서 헤어지지 않으려고 그 매달리는 그 아픔을 그 참 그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억지로 뛰어놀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이 바로 그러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별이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천국은 이별이 없는 곳입니다. 아픔이 없는 곳입니다. 예, 우리가 아, 이 땅은 어차피 우리는 한 번쯤은 이별을 하는 죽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할 수 없는 이별인 것입니다. 아, 정말 젊은 사람들이 죽어서 이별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가슴이 아프고 안타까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자의 땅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 땅은 죽어가는 땅입니다. 이 땅은 왔다가 다 죽어서 가는 그러한 땅이기도 합니다. 매일 수백만 명이 죽어가고 있고 매일 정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모양으로 죽어가고 있는 그러한 땅, 가야 할 땅, 어디로 갑니까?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다가 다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저에게도 오직 한 가지 유일한 소망이 있다면 이제는 천국입니다. 아, 이 세상에는 별로 아쉬움이 없어요. 별 또한 꼭 뭘 이루고 싶고 하고 싶은 일도 이제 없어요. 그냥 잘 살았다는 생각 들고, 들고 이제는 마지막 한 가지 천국 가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 소망을 바라보고 그 꿈을 꾸고 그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 모두도 천국의 꿈을 갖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